어느 날 문득 마음이 지쳐버린 자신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살아왔지만 이유 없이 공허하고 기도조차 잘 나오지 않는 그런 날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잠시 멈춰서서 조용히 마음을 돌려 하늘을 바라보곤 합니다. 그 순간 세상의 소음이 조금씩 멀어지고 내 안에 조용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다시 바라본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무너진 하나님의 제단 앞에서 다시 사랑을 회복하고자 했던 히스기야 왕이었습니다. 그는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다시 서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남유다를 넘어 북이스라엘의 남은 백성에게까지 유월절을 지키자고 본문 1절에서 초청장을 보냅니다. 히스기야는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전가를 보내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에는 각각 특별한 편지를 보내서 예루살렘에 있는 주님의 성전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주님을 기리며 유월절을 지키도록 오라고 초청하였다. 자, 이 초청은 단순한 종교 행사가 아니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사랑의 외침이었습니다. 이는 잃어버린 하나님과의 사랑을 되찾자는 용기 있는 부름에 대한 순종이었습니다. 이러한 히스기야 왕의 순종은 계산된 결심이 아니었습니다. 누가 알아줄까? 얼마나 성공할까? 그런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마음이 슬퍼하시지 않기를, 하나님이 다시 우리 가운데 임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그 단순하고 순전한 마음이 성전의 문을 다시 열게 했고 그 순종 하나가 백성들의 마음을 다시 모으는 불씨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용기가 필요합니다. 상대가 미안하다고 말하지 않아도 먼저 손을 내미는 용기, 내가 먼저 무릎 꿇고 화해를 시작하는 순종 말입니다. 세상이 조롱해도 마음이 상처로 얼룩져 있어도 그 한 걸음의 사랑이 누군가의 마음속 무너진 제단을 다시 세웁니다. 예배는 교회 안에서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를 용서하기로 결심한 그 순간 한 사람의 외로움을 품어주는 그 눈빛, 마음이 다친 이를 향한 작은 위로의 말, 그것이 오늘의 유월절이고 우리의 예배입니다. 때로는 그 길이 외롭습니다. 우리의 선의가 오해받을 수도 있고 초대가 비웃음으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한 걸음을 헛되지 않게 하십니다. 히스기야 순종이 이스라엘을 회복시켰던 것처럼 우리의 한 걸음도 누군가의 마음을 다시 살아나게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힘든 상황에서 믿음의 순종을 택한 히스기야처럼 우리도 믿음의 작은 걸음을 내디딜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응답하는 그 한 사람으로 서 있기를 바랍니다. 그 작은 순종이 한 나라의 희망이 되고 한 가정의 희망이 될 것입니다.